설렘 반, 걱정 반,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도전하는 첫 수영. 뭐부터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지금부터 수영사랑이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마지막까지 함께해주세요. 설레는 첫 수영복. 어려워서 고민한 적 많으시죠? 수린의 첫 수영복은 깔끔한 디자인에 노출 부담이 적은 수영복들로 추천해드려요. 허벅지 라인을 덮는 기장감으로 착용감이 안정적이고 노출 부담이 적어 강습용으로 무난한 일 부, 오 부 반전신 수영복. 원피스 수영복도 다리 파임이 적고 노출 부담이 적은 로우컷, 미들컷 스타일이 좋아요. 디자인은 베이직한 solid 라인부터 배색 라인이나 포인트 패턴이 들어간 디자인까지 점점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남성 수영복도 기장감이 있는 사 부, 오 부부터 숏사가까지 점차 활동성과 훈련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스타일로 도전해보는 것을 추천! 수경은 크게 렌즈를 감싸고 있는 패킹의 유무에 따라 패킹, no packing으로 구분되고 렌즈의 특성에 따라 mirror, no mirror로 나뉘어요. 수영을 처음 시작하는 수린이라면 물의 유입을 안정적으로 막아주는 패킹 수경, 물속에서 어둡지 않고 깨끗한 시야 확보에 좋은 no mirror 수경을 추천드려요. 수모는 수영장의 염소 성분과 물로부터 두피와 모발을 보호하기 위한 수영 필수 준비물이랍니다. 대중적으로 물의 유입을 백 퍼센트 차단할 수 있는 실리콘 수모를 가장 많이 사용해요. 브랜드별로 디자인도 다양하고 가성비도 좋아 인기가 많은 편이랍니다. 이 밖에도 두피 열감과 땀으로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수모, 신축성이 좋아 머리의 압박을 줄여줄 수 있는 스판 수모도 있어요. 수영복부터 용품까지 준비할 게 많은 수린이들은 수영 가방도 필수겠죠? 수영사랑과 함께 알아본 수린이 필수템 어떠셨나요? 모두 수영사랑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